XRP Ledger의 최신 업데이트인 2.5.0 버전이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리플의 개발 부서인 RippleX에 발표되었으며, 여러 가지 주요 기능 개선과 버그 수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 개선 사항. 배치 트랜잭션. 이 기능은 여러 거래를 하나의 트랜잭션으로 묶을 수 있게 하여 대규모 결제 및 토큰 분배를 보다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특히 기관 투자자들에게 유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토큰 에스크로. 이 기능은 제3자가 발행한 토큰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여 다양한 자산에 대한 관리와 분배를 용이하게 합니다. 주요 영향은 안전성과 투명성 강화. 토큰 에스크로 기능은 특정 조건이 충족될 때까지 자산을 제3자에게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계약의 투명성을 높이고 자산의 안전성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투자 일정이나 시간 지정 지급과 같은 복잡한 금융 계약을 보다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디파이 생태계 확장. 이 기능은 XRP Ledger에서 다양한 디파이 프로토콜과의 통합을 용이하게 하여 사용자들이 분산화된 방식으로 자산을 빌리고 빌려주는 등의 금융 활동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는 XRP Ledger가 디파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기관 투자자 유치. 토큰 에스크로는 기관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보안 및 규제 준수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XRP Ledger가 주류 금융시장으로 침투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관들은 이러한 기능을 통해 보다 복잡한 금융상품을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거래 효율성 향상. 토큰 에스크로 기능은 여러 거래를 그룹화하여 원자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배치 트랜잭션 기능과 결합되어 거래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는 특히 대규모 결제나 토큰 분배를 수행하는 기업에 유리합니다. 버그 수정. 자동화된 시장 조성자 AMM 거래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추가하여 네트워크의 안전성을 높였으며, NFT 관련 스팸을 차단하는 기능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XRP Ledger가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같은 경쟁 플랫폼에 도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 업데이트는 XRP의 생태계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크립토 아카데미.